팬데믹 바이러스가 등장하는 빈도가 좁아지고 있는 거죠. 이천이 년에 사스가 있었고 이천구 년에 에이치 원 엔 원, 이천십오 년에 메르스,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 이게 지금 칠 년, 육 년, 오 년 이렇게 좁아지고 있어요. 이제는 바이러스랑 우리가 살아가야 되나? 만나서 반갑습니다. 국회미래연구원에서 혁신성장 그룹장을 맡고 있는 박성원 박사입니다. 세계적 감염병과 사회변화, 코로나십구 이후의 세계 제목으로 여러 연구진들과 함께 연구를 했는데요. 어, 뭐 너무 잘 아시다시피 작년 초부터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그에 따라서 큰 사회적 변화를 겪었는데, 그렇듯이 저희들은 이미 사실 이런 팬데믹 같은 어, 전 세계적인 바이러스의 확산에 대해서 늘 준비하고 예상해 왔기 때문에 어, 이 코로나십구가 상당히 중요한 사회적 변화의 계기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면 이전의 어떤 역사적 경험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후에 사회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를 역사적 기록들을 좀 찾아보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 년부터 코로나십구까지 그 역사적 과정들을 문헌 분석, 스코퍼스 디비에 있는 논문 분석을 통해서 일종의 바이러스 창궐 이후에 어떤 사회적 변화가 있었는지를 추적하는 연구를 하게 된 겁니다. 어, 저희도 어, 되게 놀랐는데요. 이천이 년 사스가 있었고 이천구 년에 에이치 원 엔 원 신종플루가 있었고 이천십오 년에 유독 한국에서 유행한 메르스가 있었고요. 이천십구 년 말, 이천이십 년 초부터 유행하기 시작한 코로나십구가 있었는데, 어, 사실 사스부터 어, 메르스까지 코로나십구 이전까지 세 시기만 살펴봤는데도 코로나십구 이후에 우리가 겪은 그 과정들을 고스란히 역사적 기록에 남겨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변화가 있고 시기별로 좀 특징적인 이제 변화들이 있는데, 공통적인 변화라고 한다면 경제적 충격인 거죠. 일단 방역을 위해서 사람들의 이동을 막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밖에 나갈 수 없고 여행할 수 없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행 산업이 타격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또 여행하게 되고, 그러니까 경제적 충격은 아마 바이러스 확산 이후에 우리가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그런 현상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바이러스 확진자들을 돌보는 의료 노동자들, 사회복지사들, 그런 분들이 여러 가지 부정적인 현상을 겪으면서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경제적 충격 다음에 어떤 정신적 충격, 스트레스 뭐 이런 것들도 그 바이러스 이후에 공통적으로 경험했던 것들이고요.
어, 바이러스 창궐 이후에는 정부의 신속한 대응, 어, 이런 것들이 전 세계가 공통적으로 어, 경험하는 것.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과학기술이 중요하다는 사실이 늘 드러납니다. 어, 바이러스의 원인과 치료제를 규명하는 것뿐만 아니라 바이러스가 더 확산되지 못하도록 이동 데이터 이런 것들을 모으고 수집하고 분석하는 어, 그런 이제 과학기술의 어떤 그 중요성, 그런 것도 어, 다시 한번 어, 우리가 확인하게 된 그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 질문은 이제 두 가지 질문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현재 코로나십구가 언제쯤 멈춰질 거냐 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코로나십구처럼 어, 인수공통 감염병 혹은 또 다른 변종 바이러스가 등장할 것이냐, 이 질문인데, 코로나십구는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저희가 이제 그런 기대를 하고 있죠. 이제 곧 끝날 것 같다. 근데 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희망적으로 예측을 합니다만 저는 그렇게 희망적으로 예측을 하지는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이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려면 여러 가지 조건들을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거든요. 백신 접종률도 전 세계적으로 어, 높아야 되고, 치료제도 나와야 되고, 전 세계 시민들이 정말 자발적으로 이런 방역에 협조해야 되고, 어, 방역에 관련된 루머라든지 확산되지 말아야 되고, 여러 조건들이 갖춰져야 사실은 코로나십구가 종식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 그렇게 예측하기에는 아직은 좀 멀지 않았나, 아, 이게 생각보다 길어질 수 있겠다, 이런 일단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변종 바이러스의 창궐은 한번 보십시오. 이천이 년에 사스가 있었고, 이천구 년에 에이치 원 엔 원, 그다음에 이천십오 년에 메르스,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십구. 이게 지금 칠 년, 육 년, 오 년 이렇게 좁아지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결국 어, 인수공통 감염병이 사실은 지금 팬데믹의 원인인 건데, 그것은 결국 야생동물의 서식지를 인간이 파괴하고, 그 야생동물하고 사실 인간은 격리돼서 분리돼서 이렇게 살아가는 존재들이었는데, 뭐 도시의 개발이랄까 환경 파괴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야생동물이 더 이상 살아갈 데가 없는 거죠. 인간의 세계에서 섞여서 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면 서로 어, 접촉하게 되고, 접촉하다 보면 바이러스도 서로 감염시키고 감염되고, 이, 이런 과정이 반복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경제성장 중심의 도시의 확대, 뭐 소비와 생산의 확대, 이걸 통한 경제성장의 증대, 이런 어떤 목표들을 이제는 과감하게 에, 수정하고 보완해서 어, 좀 더 지속 가능한 어떤 세계로 어, 나아가야 되는 노력이 선행되지 않으면 어, 우리가 지금까지 목격했던 대로 바이러스의 창궐, 발생 빈도는 더 짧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단 말이죠. 이제 그런 면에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는 바이러스랑 우리가 이제는 살아가야 되나? 우리의 삶의 태도는 어떻게 해야 되고 주거시설, 환경, 교통, 아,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변해야 되나 하는 이제 숙제가 사실 우리에게 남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난 이 년을 경험을 반추해 보면 어, 한국의 정부는 그런 면에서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시민들의 자발적 어, 참여랄까 이런 것도 정말 세계적으로 봐도 놀라운 수준이고, 근데 다만 어, 공공병상의 확보는 좀 시급하지 않을까. 사실 우리가 코로나십구에서 무서운 것은 중증 환자들이거든요. 어, 특히 이제 그 나이가 드신, 많이 드신 분들에게 있어서 좀 치명적이라고 하는데, 그 중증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병상만 아, 좀 더 확보가 된다면 국가적 재난 사태에서 환자들을 이렇게 신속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공 의료 시스템, 공공 병상의 확보, 그다음에 그 의료진의 확보, 어, 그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예요. 어, 그 말씀은 어, 정말 그 정말 중요한 문제이기도 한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가상 공간으로 훨씬 더 깊숙하게 진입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역시 그 실제 세계에서 일어났던 범죄가 가상 세계로 옮겨가는 모양이 있어요. 어, 기술적 발달 등을 통해서 어떤 유력한 정치인의 얼굴을 모사해서 어떤 메시지를 쏟아내는 것 같은 그런 페이크 뉴스라든지, 부분적 사실이지만 사실은 거짓 방향을 얘기하는 misinformation도 있고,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각종 범죄, 뭐 엔번방 사태 이런 것들을 보면 점점 사람들이 온라인 세계에 살다 보니까 거기에서 뭔가 각종 범죄적 어, 그런 행위들을 불법적으로 사고팔고 촬영하고 이런 문제들이 지금 사실 계속 심각하게 나타나 있어서 이것은 우리 사회의 안전을 위협하는 중대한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사회가 좀 더 경각심을 갖고, 뭐 시민 레벨 차원에서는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유튜브에서 찾아보는 그런 거 말고, 내가 듣기 싫지만 혹은 내가 미처 잘 몰랐지만 혹은 간과하거나 무시했던 그런 정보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찾아보는 노력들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좀 균형 잡힌 사회 변화를 이렇게 눈치챌 수 있지, 그냥 내가 듣고 싶은 얘기, 내 친구들만의 얘기를 자꾸 들었을 경우에는 점점 왜곡된 시각으로 사회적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러스랑 같이 산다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경험들을 했거든요. 사실 코로나십구처럼 강력하게 뭔가 충격적으로 어떤 바이러스의 창궐을 우리가 맞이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면에서 되게 좀 긍정적입니다. 근데 앞서서 제가 여러 말씀을 드렸잖아요. 공공의료 시스템의 확, 또 정부의 그 효과적인 방역 체계 추진 이런 것들을 잘 하려면 시민들의 자발적 참여가 중요하고, 그러려고 하면 정부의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하죠. 이 야생동물이 왜 인류와 같이 살게 되었는지 부터 우리가 사실 반성해야죠. 그런 면에서 이 지속적으로 계속 경제적 성장에만 몰두한 우리의 어떤 삶의 과정들을 저는 좀 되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것부터가 시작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에, 저희 그 어떻게 보면 미래 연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사회 변화 연구인데요. 어, 특히 이제 미래 사회의 변화들을 연구하고 예측하는 기관은 어, 국내에 저희 국회 미래연구원이 유일합니다. 사회적 변화를 연구하고 어떠한 미래가 올지를 늘 예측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 정보들, 자료들, 뉴스레터 받아보시면서 선생님들 삶에 어떤 미래가 올지, 어떤 걸 또 준비해야 될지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